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유일무이 패션학회 MD학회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뭐든지 다 아는 엠디 선율.
엠디 준혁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엠디학회가 자체 제작한 다양한 의류와 상품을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그동안 아카라카나 연고전 시즌에 맞춰서 엠디학회는 엠디학회의 아이덴티티를 담은 많은 굿즈를 출시했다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
엠디학회는 설립 삼십 주년을 맞아 자체 브랜드인 DYON을 출시했는데요. 이번에는 DYON이 이천이십일 년도 에스에스 시즌에 맞춰 출시한 모든 상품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이번 상품들은 디자인도 정말 역대급이라는 소문이 무성한데요. 이번 판매 기간을 놓치면 두 번 다시 구하기 힘든 상품들이니 모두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에스에스 시즌 상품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먼저 DYON 의류팀에서 출시한 상품 보여드리겠습니다. DYON 의류팀은 A팀과 B팀으로 나뉘어져서 각각 한 가지 상품씩 출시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의류 A팀의 김형훈님께서 같이 상품들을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학과 십칠 학번 김형훈이라고 하고 이번에 의류 A팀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의류 A팀에서 제작한 것은 티셔츠라고 하는데요. 특별히 제가 샘플을 갖고 왔는데 짠! 네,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셔츠예요. 어, 이 프린팅 굉장히 독특하고 처음 보는 디자인인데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저희가 그 이번부터 DYON이라고 새로운 이렇게 브랜드를 런칭했는데 이 DYON의 뜻이 Be Dyed with 연세의 줄임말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어울리는 프린팅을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물감이 어우러져 있는 그런 디자인을 이렇게 기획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후면에 보면은 DYON 로고가 적혀 있는데 어, 이렇게 약간 좀 등에 좀 약간의 아이덴티티를 드러낼 수 있는 장점이 있네요. 어, 이거 약간 좀 그 이제 긴 머리 여성분들 이렇게 착 했는데 등에 DYON 써있고 약간 그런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점 다들 유의해주세요.
<laughs>
팔 측면에도 옆에 이번에는 연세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게 저희가 어, 이번 기획할 때 프린팅을 이렇게 앞면에 강렬하게 배치했고, 그다음에 학교랑 그 브랜드 로고는 일부러 약간 숨겨진 듯한 그런 느낌으로 제가, 저희가 기획을 했습니다. 소재에 대해 말씀드리면 저희가 트리플 A라고 그 업체를, 브랜드를 에서 샀는데 그 업체에서는 이제 십팔 수 코튼을 사용해서 이제 수가 높은 면보다는 이제 좀 더 짱짱하고 세탁을 해도 망가지지 않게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로 선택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트리플 A 티셔츠를 많이 사용하는데 제가 일 년이 넘게 입어도 아까 그 다른 분이 새 거 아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정말 좋은 소재 사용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특히 반팔 같은 거 잘못 사면은 아마 한 시즌만 입고 그 다음 시즌은 잠옷으로 <laughs> 사용하고 그렇게 되는데 어, 이거는 진짜 약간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 약간 사이즈도 조금 오버핏으로 입으면은 될 것 같은데 요즘 오버핏으로 입으면 진짜 예쁘잖아요.
네.
오버핏으로 해서 이제 남녀노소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도록 저희가 기획했습니다.
그러면 혹시 이 옷을 뭐 가장 살릴 수 있는 스타일링 팁 같은 거 있으실까요?
아, 네. 일단 기본적으로는 여름에는 흰 티에 청바지. 예, 이게 가장 무난하고 그러면서 네, 국룰이고, 저는 여름에 흰 티에 흰, 흰색이나 아니면 베이지색 린넨 바지를 입는 거를 네, 선호해서 그렇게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국룰이죠. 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특히 여기 가슴 밖에 약간 검정색 비슷한 분위기도 있고 파란색 분위기도 있어서 밑에 하의를 검정이나 뭐 파랑이나 입어서 약간 좀 톤을 매치시키는 방향도 굉장히 예쁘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의류 B팀이 제작한 상품 보여드릴게요. 의류 B팀에서는 조거 팬츠를 출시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게 또 색깔이 지금 밝은 그레이 색상으로 돼 있어서 지금 여름에 입기에도 전혀 부담 없고 시원하게 연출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부분 집중해주셔서 보면 좋겠는데요. 이 왼쪽 주머니 밑에 DYON 로고가 새겨져 있는데 이 DYON 로고를 의류 B팀에서 직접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특히 여기 Y 부분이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게 연세 아이덴티티를 은근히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나 연대생이다 라고 동네방네 소문낼 필요 없이 간단하게 조거 팬츠에 Y 파란색인 거 은근히 드러내면서 살짝살짝 아는 사람만 아는 식으로 이렇게 연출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조거 팬츠가 안에는 또 끈으로 되어 있어서 만약에 허리 사이즈가 조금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끈으로 묶어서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조거 팬츠답게 밑에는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정말 부담 없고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조거 팬츠로 여러 가지 스타일을 시도할 수 있을 텐데요. 이 조거 팬츠로 어떤 스타일 추천하시나요?
아, 네, 뭐 기본적으로 그냥 흰 티에 입으면 아주 최고고, 그 위에 블레이저도 입고 아니면 가디건 입으셔도 요즘에는 또 one mile wear라고 그게 유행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도 과하지 않게 어울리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잘 코디할 수 있는 게 바로 어, DYON 의류 이거 티셔츠하고 같이 입으면 또 찰떡콩떡이지 않겠습니까? 마침 또 위에는 흰색이고 밑에 조거 팬츠 이렇게 회색 입으면은 굉장히 좀 은근히 연세 아이덴티티를 드러내면서 예쁘게 코디를 완성시킬 수 있겠습니다. 또 마침 이 위에 의류가 좀 긴 편이라서 이렇게 그냥 덮는 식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이게 좀 싫으시면 안에 넣어서 입으셔도 예쁘게 코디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조거 팬츠의 착용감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형우님이 또 직접 입고 계신데요. 지금 어, 지금 착용감 어떠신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 지금, 어, 아까부터 계속 입고 있었는데, 네, 이게 더워 보이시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얇고 완전 시원하고, 그 다음에 제가 키가 백팔십오 정도인데 이게 짧지 않을까 했어요. 근데 발목까지 또 내려가서 그 다음에 부담스럽지 않는 그런 조거 팬츠의 그런 핏을 갖고 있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사이즈도 S, M, large, 엑스라지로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여성분들부터 뭐 남성분들까지 체형에 상관없이 누구나 편하게 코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DYON 잡화팀에서 출시한 상품 보여드리겠습니다. DYON 잡화팀 역시 A, B팀으로 나뉘어 각 팀에서 한 가지 상품씩 출시하고 있는데요. 잡화 A팀의 김다희님과 함께 DYON의 이천이십일 S S 상품 잡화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잡화 A팀 엠디 김다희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DYON 잡화 A팀, 잡화 A팀에서 이렇게 볼캡을 출시하게 됐는데 이 볼캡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이 볼캡은 저희가 이 색상, 그리고 이 핏, 그리고 옆에 있는 디, 자수 디자인 모두 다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제작에 관여해서 어, 이렇게 하나의 상품을 만들어낸 상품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 모자 어느 곳에서도 연세라는 로고가 보이지 않는데 그렇다면 연세 아이덴티티를 담고, 담고자 어떻게 하셨나요?
저희가 연세 아이덴티티를 은근하고 노골적으로 담아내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연세의 로-, 모토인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를 라틴어 버전으로 앞에 새겨두었고요. 그리고 연세대학교의 설립연도인 천팔백팔십오 년을 함께 새겨서 연세인이라면 알고 있지만 다른 사람이라면 잘 모를 수도 있는 연세의 아이덴티티를 은근하게 드러내었습니다. 아, 그리고 후면에도 저희 팀 이름인 DYON을 새겨두었는데요. 특히나 DYON의 그 글자 그대로를 적는 것이 아니라 모자에 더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새롭게 디자인을 하여서 넣어두었습니다.
지금 컬러를 보시면은 이게 베이지 단일 색깔인데 어, 베이지 색깔을 선택하신 이유가 혹시 있으실까요?
아, 저희는 남성과 여성을 모두 저격할 수 있는 컬러로 가져가고자 했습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조금 더 밝은 색상을 선호하고 남성의 경우 조금 더 어두운 색상을 선호하기 때문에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중간 컬러인 바-, 베이지 컬러를 선정하였고요. 특히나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색상이기 때문에 편안하고 또 따뜻한 느낌을 줄 수가 있고 또 모던 시크한 룩에도 충분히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고 선택해서 선택하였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모자를 사실은 굉장히 많이 착용하는 편이라서 모자에 일가견이 있다고 자부할 수 있는데 이 모자 같은 경우는 자세히 보니까 코튼 소재로 되어 있어서 조금 재질이 남다른 것 같아요. 이 소재에 대해서 한마디 해줄 수 있나요?
아, 네. 저희가 적당한 두께와 그리고 튼튼함을 유지하면서도 계절에 구애받지 않고 데일리로 착용하기 편한 소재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 사이즈나 핏에 대해서 조금 신경 쓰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네, 아무래도 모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이즈 그리고 핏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시중에 있는 다양한 브랜드의 그 대표적인 상품들의 사이즈를 측정하고 비교를 해봤어요. 그리고 나이키의 레거시 라인과 가장 비슷한 사이즈로 이 상품을 선택하였고요.
음...
그리고 저희 뒤에 버클이 있게 하여서 누구든지 사이즈를 충분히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자를 촬영을 들어가기 전에 한번 착용을 했었는데, 일단은 사실 모자가 깊이감이 없고 그러니까 이 부분이 너무 얕으면은 모자를 썼을 때 핏이 좀 안 사는 단점이 있는데, 이 모자는 상대적으로 깊이감이 좀 있어서 핏이 산다는 장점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앞에 이 자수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앞에 새겨져 있어서 조금 빳빳한 감이 있어서 너무 딱딱하면은 또 모자의 머리가 이제 두상이 안 나오게 예쁘지 않게 나오기도 하고, 너무 또 말랑말랑거리면은 모자 라인 그대로 따라가서 좀 안 예쁘거든요. 근데 이게 자수 덕분에 딱 그 사이가 되어져서 모자를 썼을 때 이 두상을 예쁘게 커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스타일링 관련해서 혹시 제작자시니까 어, 제작자만의 꿀팁이 혹시 있으실까요?
저희가 캐주얼하면서도 스포티하게 어디에나 연출할 수 있게 포인트를 잡고 갔어요. 그래서 편안함 속에서도 좀 쿨함을 잃지 않으면서 코디를 하실 수 있을 거고, 요즘 또 one mile wear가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편안한 룩에 이것만 포인트로 살짝 얹어주어도 충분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이 모자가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다고 들었는데 혹시 얼마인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 정가는 만 육천 원이고 그리고 특별히 얼리 버드 할인가로 만 사천구백 원이라는 가격까지 충분히 할인해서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다음은 잡화 B팀에서 만든 미니 에코백인데요. 이 미니 에코백이라고 해서 사실 처음 봤을 때 이게 에코백을 좀 줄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일반 핸드백과 조금 더 느낌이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수납이 굉장히 다양하게 될 수 있는 것도 있고 옆으로 봤을 때도 꽤 넓이가 넓어서 많은 제품이 들어갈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two-way로 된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토트백으로 들 수 있으면서도 크로스백으로 들 수 있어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크로스 끈 같은 경우에는 탈부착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 길이 조절도 충분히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수화물 태그로 키치하게 담아놓은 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옷핀으로 연결이 돼 있어서 옷핀을 제거하면은 원하면 충분히 이렇게 빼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을 보시면은 이 안에 메인 포켓, 메인 보관함에는 이렇게 자석으로 똑딱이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이렇게 열고 닫아서 이게 물건이 좀 잘 빠지지 않을까라는 걱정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이거를 생각하시면은 굉장히 유용할 거라고 보, 볼 수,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스타일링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자면, 이 가방이 전체적으로 심플하기 때문에 어 뭐 캐주얼 룩 기본적으로 이거 가져갈 뿐만 아니라 러블리한 룩, 꾸안꾸 룩, 그리고 스포티한 룩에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저희 모자와 함께 코디해서 귀여우면서도 캐주얼한 느낌 같이 연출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DYON 이천이십일 년도 S S 시즌 모든 상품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정말 가격부터 디자인, 퀄리티까지 무엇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역대급 상품들 아닌가요?
이번 판매 기간 동안 놓치면 다시 만날 수 없으니 소장 가치 또한 매우 높답니다. 실물로 보면 훨씬 예쁜 이번 아이템들 구매 방법과 기간은 MD학회 인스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DYON 상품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